버티는 힘이 다르다. 더욱 새로워진 코너 선반의 끝판왕 알파락 매직 코너. 여기 수납이 필요한 어떤 곳에도 착착 설치되는 알파락 1차 선반. 활용도 만점에 알파락 만능 걸이까지. 알파락 매직 삼총사를 다 함께 드리는 놀라운 기회 꽉 잡으세요. 자꾸 떨어지고 힘들게 붙이는 선반 NO! 붙일 때도 원터치로, 뗄 때도 원터치로 정말 빠르고 간편하게. 위에서 팍팍 눌러짜도 버티고, 콘크리트 블록에 아령까지 올라가도 버티고, 시간이 흘러가도 계속 버티는 알파락 매직 코너. 폴리머 패드가 양 코너에 강하게 고정되는 초강력 압착 방식. 레버만 밀어주면 그 즉시 압착. 압착 패드와 벽면이 서로 밀어내는 힘으로 버티는 원리. 타일 위에도 착, 유리에도 착, 대리석에도 착, 원목에도, 금속면에도, 시멘트 벽면에도, 코너가 있는 어떤 곳에도 착. 어지러웠던 욕실용품이 한방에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실용신안 디자인 등록 제품 10kg 하중 테스트 통과. 믿을 수 있는 100% 국내산 Made in Korea. 알파락 매직 코너를 주문하시면 주방 개수대 위, 세면대 위, 샤워기 아래 등 수납이 필요한 모든 곳에 꼭 필요한 알파락 1차 선반을 함께 드립니다. 여기 활용도 만점인 알파락 만능걸이까지 더! 키친타올 걸대, 휴지걸이, 컵걸이로 도마 걸어둘 때, 샤워 전 타올이나 옷 걸어둘 때, 모자나 가방 걸 때 정말 편리합니다. U자형, 11자형 고리가 포함된 매직코너 2개, 전용고리 포함 1차 선반 1개, 만능걸이 2개, 총 5종 구성을 기적 초특가 39,800원, 39,800원. 매직코너 2개, 1차 선반 2개, 만능걸이 4개, 총 8종 구성은 49,800원에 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의 집안 구석구석 알파락 매직코너로 싹 바꾸세요. 떨어질 걱정 NO! 손 아프게 돌릴 필요 NO! 알파락 매직코너는 레버만 밀어주면 끝! 떼어내도 자국 없이 이사갈 때 떼어가서 다시 설치만 하면 되는 기막힌 제품.
집안 구석구석 밀어만 주면 간단히 설치되니 정말 편리해요.
한번 붙여놓으면 정말 안 떨어져요. 환상이에요.
샴푸를 팍팍 펌핑해도 물을 뿌려대도 상관없고 스마트폰이나 패드 거치대로도 안성맞춤. 집안에 비어있던 공간이 알파락 매직코너로 확 살아납니다.
욕실이나 샤워부스는 물론 주방 코너에 설치 수납 공간으로 다용도실에 설치해도 너무 편리하고 화장대 보조 선반으로 오케이! 좁은 세면대를 확장하는 마법 같은 기능까지! 더욱 넓어진 물빠짐 홀로 물이 고이지 않아 깔끔! 뒤집어 꽂을 수 있어 마지막까지 알뜰 사용! U자형, 11자형의 전용 고리가 있어 아주 실용적! 변형이나 깨질 걱정 없는 견고한 ABS 소재!
와, 진짜 끄떡없네요.
차원이 다른 알파락 매직 코너, 이렇게 다릅니다. 초스피드 설치! 어떤 코너든 간편하게 레버만 밀면 설치 끝! 코너가 있는 어떤 곳도 원터치로 설치되고 원터치로 떨어집니다. 떨어지지 않는 초강력 고정! 폴리머 패드와 양벽면이 서로 밀어내는 힘으로 버티는 강력한 압착 방식! 떼었다 다시 붙여도 상관없고 일단 설치하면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이 흘러도 버팁니다. 무거운 생수병을 올리고 그 위에 또 쌓아도 들기 힘든 쌀포대를 올려도 콘크리트 벽돌에 아령까지 올려도 알파락 매직 코너는 끄떡없습니다. 기막힌 수납 효과! 원하는 곳에 원하는 높이로 설치! 집안 구석구석 생각지도 못한 공간이 수납 공간으로 재탄생!
집안 필요한 곳마다 이렇게 착 간편히 설치할 수 있어서 정리가 아주 쉽고 깔끔해졌어요.
알파락 매직 코너를 주문하시면 주방 개수대 위, 세면대 위, 샤워기 아래 등 수납이 필요한 모든 곳에 꼭 필요한 알파락 1차 선반을 함께 드립니다. 여기 활용도 만점인 알파락 만능걸이까지 더! 키친타올 걸대, 휴지걸이, 컵걸이로 도마 걸어둘 때, 샤워 전 타올이나 옷 걸어둘 때, 모자나 가방 걸 때 정말 편리합니다. U자형, 11자형 고리가 포함된 매직코너 2개, 전용고리 포함 1차 선반 1개, 만능걸이 2개, 총 5종 구성을 기적 초특가 39,800원, 39,800원. 매직코너 2개, 1차 선반 2개, 만능걸이 4개, 총 8종 구성은 49,800원에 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의 집안 구석구석 알파락 매직코너로 싹 바꾸세요.